라이더스 엠파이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BMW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플래그십 SUV, 바로 2025년형 BMW X10 시리즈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강렬한 이 모델은 단순한 SUV를 넘어 BMW가 SUV 시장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궁극의 모델입니다. 기존의 X5나 X7을 넘어서는 압도적인 스케일, 그리고 전기차 시대를 대비한 powertrain, 최신 기술, 예술적 디자인까지. X10은 말 그대로 도로 위를 지배하는 존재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X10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보면 X10은 기존 BMW SUV들과 완전히 다른 디자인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kidney 그릴이 LED 조명과 함께 통합되어 밤에도 그 존재감을 뽐내며 슬림한 레이저 라이트가 강렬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보닛은 입체적인 라인으로 조각되어 있으며 차체의 크기에도 불구하고 매우 세련되고 유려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측면은 강인함과 동시에 유려한 곡선미를 강조하고 있으며 후면에는 X10만의 독특한 tail lamp와 대형 디퓨저가 적용되어 뒤에서 봤을 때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차체의 크기는 X7보다도 더 큽니다. 전장 5.4m, 휠베이스 3.3m의 압도적인 크기는 3열 시트를 탑재하고도 넉넉한 실내 공간을 확보하는 데 충분합니다. 22인치 휠이 기본이며 M 퍼포먼스 trim에서는 23인치 휠과 카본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실내는 BMW 플래그십 모델답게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이 집약된 공간입니다. 전면에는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되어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iDrive 9는 더욱 빠르고 직관적인 UI로 개선되었으며 제스처, 음성, 터치, 다이얼까지 다양한 조작 방식을 지원합니다. 대시보드에는 우드와 알루미늄, 가죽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무드 라이트와 향기 시스템도 기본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감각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6인승 또는 7인승으로 구성되며 2열은 독립 캡틴 시트가 적용된 구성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그리고 reclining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3열도 성인이 탑승하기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넓게 설계되어 있으며 전 좌석에 옵시포트, 무선 충전 패드, 개인 조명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입니다. 기본 모델은 직렬 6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총 출력은 500마력이며 전기 모드만으로 최대 100km까지 주행 가능합니다. 상위 trim인 X10 M602는 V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은 720마력에 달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8초 만에 도달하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가속과 터보 엔진의 폭발적인 출력이 결합되어 그 어떤 도로에서도 강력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은 BMW가 자랑하는 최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레벨 3 자율주행이 가능한 X10은 고속도로에서 완전한 핸즈프리 주행이 가능하며 스마트 교통 예측, 자동 차선 변경, AI 기반 피로도 감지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자동으로 빛을 조절하는 Adaptive High Beam 시스템과 Night Vision 기능은 운전자에게 더욱 안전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4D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진동을 통해 음악의 베이스를 실시간으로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자체가 하나의 콘서트홀이자 극장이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루프에 적용된 파노라마 인피니티 글라스. 주간에는 햇빛을 차단하면서 자연광을 부드럽게 받아들이고 야간에는 조명이 별빛처럼 반짝이며 실내 분위기를 환상적으로 바꿔줍니다. 가격은 예상대로 플래그십답게 높은 편입니다. 기본 모델은 약 1억 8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M 퍼포먼스 모델은 2억 4천만 원 이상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단순한 SUV 가격이 아니라 럭셔리, 퍼포먼스, 미래 기술이 결합된 프리미엄 경험에 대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BMW X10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고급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2025 BMW X10 시리즈는 오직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완벽함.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멋진 차량 리뷰로